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아래 레퍼리코드 확인해 주신 다음에 사인업 버튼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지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온 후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 체크박스 선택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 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러면 KY 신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k x 다운로더 받아 주시고 접속해 주신 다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까지 입력해 주신 다음에 로그인해 주시고요 화살표담가서 퍼즐을 맞춰 주시고 이네이블 패스키 과정은 스킵해 주세요 리 f y Now 눌러서 KYC 인증을 해볼 텐데 사우스코리아 확인해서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넥스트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넥스트 눌러서 신분증 뒷면 사진도 찍어 주시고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넥스트 눌러서 국적 선택하신 다음에 넥스트 클릭해 주시고요 코리안 네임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쓰시고 나머지는 퍼스트 네임의 이름, 라스트 네임의 성을 영어로 적어주세요. 주소 입력은 스트리트 주소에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해주시고요. 시티와 스테이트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을 해주시고 오픈 번호는 입력 안해 주셔도 됩니다. 아래 서머 인 버튼 눌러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좌측 상단에 사람 아이콘 클릭해서 시큐리티 눌러주시고요. 시큐리티 센터를 클릭하시고 투팩터 어센티케이션에 동그라미 눌러서 활성화 시켜주시면 되겠고 샌드 코드 클릭하신 다음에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는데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셔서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에 넣고 OKX를 써주시고요. 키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오셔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해서 서버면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의 거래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주셔야 하는데 입금하기 위해 OKX 홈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의 SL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는 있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신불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시고 하셨다면 저측 상단에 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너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참고해주시고요 여기에 OKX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신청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수량과 네트워크 출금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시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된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OKX로 돌아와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어벨러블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 주시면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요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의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의 접기 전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인 MA 정도만 추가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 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는 걸로 설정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 눌러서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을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포지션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스는 시장가, 리크 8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입찰가, 하단에는 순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혹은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에 들어가서 스마트 트레이딩에 퓨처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주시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온고잉오로 들어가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우측의 히스토리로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측 있는 카피나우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원하는 투자금액을 입력 을 해주시고 밑에 체크박스까지 체크해서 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카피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을 설명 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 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좋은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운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